요한계시록 22장 18절에서 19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22장 말씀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도 요한이 계시록을 쓰면서 마지막에 저주를 덧붙였습니다. 이 기록된 말씀에 누군가가 더하거나 빼려는 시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빼려는 시도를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이 왜 말씀을 더하거나 빼는 일을 하지 못하게 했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말씀 더하기 내 생각을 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는요, 그것을 더하거나 빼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3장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인간이 뱀과의 대화 도중에 인식이 전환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인식의 전환. 먼저 그 1절에서요, 뱀이 여자에게 묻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렇게 물어봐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다 하나도 먹으면 안 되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나 여자는 2절에서 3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 말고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뭔가 조금 이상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하고 비교해 보면 여자가 뱀에게 대답한 게 뭔가가 이상합니다. 여자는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리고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생각해 보면요, 창세기 2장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 16절에서 17절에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어떻습니까? 여자가 뱀에게 대답한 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이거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그 열매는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옛날에는 정령이라고 했는데 여기 번역된 것을 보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뱀과 대화하는 인간이 한 말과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똑같습니까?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이거하고 여자가 대답한 것입니다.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반드시 죽으리라, 이거하고 똑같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말씀입니다. 여자가 인식한 말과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주신 그 말씀을 여자가 인식한 말과 그리고 그 뱀과의 대화 도중에 인식이 전환되어서 그 뱀에게 대답한 여자의 말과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주신 말은 완전히 다른 말씀입니다. 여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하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동산 중간에 있는 나무의 열매, 즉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간교한 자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며 살아갑니다. 여자가 그렇게 말씀을 왜곡시키니까 뱀이 이제는 너무나도 자유로워졌어요. 이 사람을 속이는데 너무나도 자유로워졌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3장 4절에서 5절에 이렇게 유혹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혹시라도 하나님같이 될까봐 하나님이 사람을 속인 것처럼 그렇게 뱀이 너무나도 자유롭게 유혹합니다. 그냥 넘어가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여자가 왜곡시키니까 인식의 전환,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다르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속이기에 너무 좋은 밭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자는 자기 마음대로 좋을 대로 해석합니다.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 죽을까 하노라 라고 하셨다 하자, 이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언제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까? 그리고 죽을까 하노라, 너희가 죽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제는 뱀이 기회를 잡은 거예요. 뱀이 무슨 말을 하든지 하와는 거짓말에 넘어갈 수밖에 없게 된 상황이 된 거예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먹을까, 죽을까 하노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이제 뭐 더 하면은 이렇게 그런 게 어딨어 하는 말로 시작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에이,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그거 먹으면 죽지 않을 것이 분명하다. 이 말이 이제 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과 같은 능력이 생길 거야. 괜찮으니까 한번 먹어봐. 어서. 이렇게 하면 이제 먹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바꿔버린 인간들은 이렇게 유혹하는 사탄을 뿌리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마음대로 더하거나 빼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말씀을 조금만 다르게 해도 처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되고 또 결국 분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의 그 어떤 말씀에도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담겨져 있다. 우리는 그 뜻을 찾아 들어가야 돼요. 그 성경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 말씀을 내 생각대로 왜곡시키는 것이 너무나도 잘못된 거예요. 성경 말씀을 그대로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조금만 다르게 해도 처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되고 결국 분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왜곡된 사실들로 빠져버리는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은 기록된 말씀에서 더하여 변절시키려 하거나 제하여 버리는 자들은 저주를 받아 구원을 받지 못하고 지옥에 간다, 이렇게 엄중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는 정확하고 오류가 전혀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슐라이어 마어나 또 바르트, 칼 바르트, 다른 교단에서 괜찮다라고 하고 그 사람들의 그 말한 것들을 가져다가 쓰는 그 다른 교단에서 쓰기도 해요. 이 칼 바르트가 말한 그 성경에서 나오는 그 단어들이 많이 있어요. 그가 말하는 칭의, 구원, 이것은요 성경과 달라요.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단어는 똑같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것에 넘어가면 안 돼요. 자유주의 신학, 이러한 것들, 우리에게 이 자유주의 신학의 최초가 슐라이어 마오고, 슐라이어 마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추종자들 중에 한 명이 칼 바르트예요. 우리가 그들이 쓰는 그 단어, 하나님의 그 이 성경 말씀에서 나오는 그 단어들과 똑같다고 해서 그들이 쓰는 단어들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뜻을 두시고 말씀하신 것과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분별해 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먼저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성경 말씀에는요, 권위가 있어요. 우리는 믿고 순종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냥 가볍게 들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고요. 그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아는데 성령의 조명하심이 필요하다. 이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그냥 이렇게쯤 생각해 놓으면 되겠지, 성경을 읽으면서도요, 우리가 성령의 조명하심을 무시한 채 우리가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잘 풀어서 설교하는 설교자가 필요한 거예요. 아무나 그냥 성경을 전하면 되겠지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잘 풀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설교자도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러한가 해서, 우리가 들은 말씀이 그러한가 해서 베레아 사람처럼 성경을 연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묵상하고 또 그 성경을 풀 수 있는 그러한 것들, 잘 나온 성경을 잘 풀어놓은 그러한 것들을 사용해서 또 우리가 강해서나 또 주석이나 또 원어나 또 성경을 잘 설교했던 그 부분을 잘 설교했던 설교자들의 설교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성경을 계속해서 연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더하거나 빼서도 안 되지만 바리새인처럼 문자 그대로 보고 자신의 생각대로 성경을 해석하려 하면 위험에 빠집니다. 사람은 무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알 수 없습니다. 성경 말씀을 풀어가는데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성령님께서 말씀을 깨닫도록 하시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해요. 성령님의 조명하시는 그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두운 길을 성령님께서 밝게 비춰주셔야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볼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의 최고의 재판관이 됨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동안 사람들이 해왔던 말들이 성경을 통해 분명히 검증이 되어야 되고, 또 이단들이 사탄처럼 터무니없는 말로 사람들을 유혹하는 말을 분별해야 합니다. 말씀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떠나서 하는 말을 듣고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잘 모르면 그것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떠나서 진리라고 말하는 모든 것을 듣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에 빠지지도 말고 분명하게 그러한가를 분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말씀을 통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의 주석을 보더라도요, 하나의 주석을 보면 안 돼요. 인간이기 때문에요, 그 말씀을 다 제대로 풀지 못하는 거예요. 다른 것도 보고 다른 것도 봐서 비교해서 그것이 그러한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에 빠지니까 그것이 그런가 보다 하고 그렇게 잘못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설교 같은 것도 잘 들어봐야 되고 그것이 그러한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악한 본성은요, 오늘 하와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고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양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들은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한때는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또는 성경을 잘 풀어놓은 좋은 양서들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 너무나도 달콤하여 감사와 감격이 넘쳐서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래야 돼요. 너무나도 그 말씀이 너무나도 달콤해서 아, 그 말씀이 그러한가 계속해서 읽고 묵상하고 너무나도 말씀이 좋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으니까 그 말씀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기뻐서 그렇게 그 열정적으로 살 때가 많았잖아요. 지금은 더 배가 돼야 되는데 더 배가 돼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삶에서나 여러 가지 상황과 일들의 믿음이 떨어지고 분별력을 상실했을 때 우리는 말씀을 확실하게 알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잘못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뭔가 잘못됐다 생각하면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돼요. 우리는 그 길을, 진리의 길을 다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잘못된 길을 가게 되면 계속 잘못된 생각에 빠지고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인 양 착각할 때가 되고 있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이 더 중요시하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면 우리의 갈 길을 다시 찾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경고하고 계세요. 18절에서 19절에 보면요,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우리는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음대로 더하거나 뺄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을 바르게 알고 믿고 순종해야 합니다. 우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되고요. 다음으로 말씀을 깨닫는 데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만을 의지해야 돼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내가 마음대로 만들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판단의 기준이 성경이 되게 하고 또 성경을 바르게 믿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